안녕하십니까. 세종시 부동산 UBTV 세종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드디어 세종시 산울동 세종자이더시티 아파트의 입주자 모집이 분양 공고되어 여러분과 함께 정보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분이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세종자이 더 시티는 오는 2024년 7월에 준공 예정인데요. 오늘은 분양 공고된 내용 중에 청약 일정, 분양 세대수와 분양 가격, 당첨 후 준비사항 등을 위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청약 일정인데요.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정은 같은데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 공급 청약은 7월 27일 화요일에 접수하고요. 1순위 청약은 7월 28일 수요일에, 2순위 청약은 7월 29일 목요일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 시간은 청약 순위별로 당일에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 반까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누리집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8월 4일 수요일에 시행사 홈페이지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누리집을 통해서 공고할 예정입니다. 평형별 분양 세대수와 분양 가격 현황을 보면은요, 총 44개 타입의 1350세대를 공급하는데요. 일반 분양은 총 1350세대 중 1106세대이고요. 이 중에 84제곱미터는 63세대, 93에서 154제곱미터는 1043세대를 분양합니다. 특별 공급은 총 1350세대 중에 244세대가 되는데요. 84제곱미터는 87세대, 93에서 154제곱미터는 157세대를 분양합니다. 참고로 총 1350세대 중 85제곱미터 이하는 150세대, 85제곱미터 초과가 1200세대이고요. 이 중 테라스형이 23세대, 펜트하우스형이 29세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분양가격인데요. 3.3제곱미터 평당 평균 가격이 1257만원으로 책정되었는데요. 84제곱미터의 경우 3억 6,400만원에서 4억 4,800만원, 93제곱미터는 4억 3,300만원에서 4억 3,900만원, 101제곱미터는 4억 4,100만원에서 5억 500만원으로 책정되었고요. 105제곱미터에서 109제곱미터는 4억 7,400만원에서 5억 9,700만원, 114에서 119제곱미터는 4억 6,700만원에서 6억 6,900만원, 122에서 128제곱미터는 4억 6천만원에서 7억 2천만원, 136에서 154제곱미터는 5억 6,400만원에서 8억 7,500만원으로 분양 가격이 결정되었는데요. 청약 신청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당첨이 된 분들은 시행사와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분양 가격의 20%의 금액을 계약금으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8월 16일 월요일부터 8월 22일 일요일까지 7일 사이에 견본주택에 방문해서 계약 체결을 하시면 됩니다. 중도금은 분양 가격의 60% 중에서 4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요. 주택 소유, 대출 유무, 분양권의 소유 여부 등에 따라서 중도금 대출 금액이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고요. 개인별로 대출 취급 기관으로부터 대출 비율이 축소되거나 대출 자체가 거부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좋겠고요. 잔금은 분양 가격의 20%의 금액을 납부하고 입주하시면 됩니다. 견본주택 방문은 당첨자 발표 이후 당첨자에 한해서 사전 서류 제출이라든가 정당 계약 시 방문 예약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유튜브를 보고 청약하시는 모든 분이 이번에 꼭 당첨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고요. 제가 안내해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시 산울동 6-3 생활권 L1블록 세종자이더시티의 청약 신청과 관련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부동산 유비티비 세종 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